다른 매장과의 연계성이 있어야 돼요. 차 한 잔 마시고 아니면 내가 밥만 먹기 위해서 상권부터 너무 떨어진 곳까지 가기에는 사람들이 리스크를 주고 싶진 않은 거야. 컨셉 힙하게 해가지고 만들어놔도 결국은 올 분들 다 오고 나면 길어야 이 년, 삼 년 사람들이 또 오진 않지 않겠냐. 청수당 같은 경우는 지금 사 년 차인데 지난달에 매출이 역대 최대 매출이에요. 그게 사실은 그 성공의 실패를 가른 어떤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일 추천하는 입지가
저 그거 너무 좋았어요. 메이저 프랜차이즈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당연히 막 월세 사오백 넘는 그런 역세권에 차리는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사오백을 주면서까지 리스크를 감당하면서 개인 카페나 개인 매장을 차리기 쉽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어쨌든 좀 안쪽이라든가 이런 데 들어와서 그 사람들한테 좀 공간이라든가 이런 경험을 제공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경쟁사를 이제 되게 예측할 수 없었던 걸 많이 말씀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창업 폭망하고 나서 그때서야 이제 어, 장사는 이런 거였어 하면서 이제 저 공부했었어요. 근데 반드시 이제 사람들이 보이는 이제 대로변으로 나오고 일 층으로 가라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그 법칙은 조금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음,
사람들이 가다 보는 걸로 현혹돼서 매장에 들어오지 않아요. 예시당초에 어디 지역 갔다 오늘 나 연남동 간다 그러면 연남동에 이미 데이트 코스가 대부분 다 짜져 있어.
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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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야지. 그러다가 간혹 어머 여기 뭐야 하면 힙하다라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물론 있지만, 근데 대부분 힙해서 구경 왔다가 또 자기 목적이 있으니까는 대부분 어 다음에 올게요 그리고서는 보통 가시거든요. 저희 매장들도. 근데 상권이라든가 위치적인 거는 어디다 만들어도 상관이 없느냐, 그건 아니고, 대신에 메인 상권으로부터 저는 도보로 오 분 거리 어, 십 분은 넘지 않는 게 좋다. 네, 오 분 거리 안쪽이면 너무 최선이고 십 분은 넘지 않는 게 좋다.
아.
왜 그러냐면 다른 매장과의 연계성이 있어야 돼요. 차 한 잔 마시고 아니면 내가 밥만 먹기 위해서 상권부터 너무 떨어진 곳까지 가기에는 사람들이 리스크를 주고 싶진 않은 거야. 그러니까 이 동선 안에서는 내가 그래도 걷기에 수월한 정도의 동선을 그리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그 안에서 사람들이 동선을 그었을 때 내가 메인 상권으로부터 너무 동떨어져 있으면은 각개 전투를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쇼트트랙 같은 거 보면 앞서서 초반에 일 등 하던 사람이 사실 끝까지 일 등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 바람의 저항을 내가 혼자 다 맞을 것인가. 네, 그거에서는 사실은 조금 생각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저는 제일 추천하는 입지가 상권은 S급으로 좋은 위치에 있지만 근데 뒷골목. 그러면은 사람들이 동선으로 봤었을 때는 메인 상권에 있는 주요 입지들과 가까이 있기 때문에 걸어가는 데는 전혀 문제 없거든요. 근데 눈에 잘 안 보일 뿐이지 지리적인 불리함은 전혀 없는 채로 근데 저렴한 월세로 이제 장사를 할 수 있어서 그런 게 좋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호우주의보 밑을 봤을 때 바를 앞에가 뒤에 바보다 좀 높게 설계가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이잖아요.
네.
그리고 핸드드립을 낼 때는 바리스타에 비해서 이게 좀 높으니까 밑에 이게 돌 같은 판을 갖다 놓으셨더라고요. 오히려 그러니까 바리스타 자체들이 이걸 내리는 퍼포먼스가 더 멋있어서 커피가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들을 봤을 때 와, 천재다.
맞아요. 솔직히 저런 것까지 제가 하지 않거든요.
아, 그럼 바리스타 분들이 천재셨군요.
아, 아니, 그러니까 그거죠. 저희가 만든 브랜드만, 저희가 소유한 브랜드가 아니고 판매한 브랜드까지 합치면 육십 개가 넘거든요. 그러니까 그 수많은 브랜드를 만들면서 에프앤비 공간에 대한 어떤 노하우가 이제 그게 달한 거죠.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도 이제 처음에 여기를 대표님의 매장이라는 걸 알기 전에 인스타에 비 내리는 카페가 너무 핫한 거예요.
네.
나 저도 모르게 아, 커피가 맛이 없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안에 와서 보니까 바라든가 이런 디테일한 부분이 그 이제 여기 와서 되게 엄청난 주눅을 들고 다시 집에 갔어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주눅 드실 건 전혀 아니고, 처음에 어그로가 분명히 비 내리는 거로 많이 끌렸을 거예요.
네.
임팩트가 셌기 때문에. 근데 저는 공간은 천문우주학과 나와서 하는 소리는 아니지만 로켓이 발사가 될 때 추진체라는 게 있거든요. 실제로 위성은 보통 일 톤도 안 해요. 그런데 그 밑에 수십 톤짜리 추진체가 일 단 추진체, 이 단 추진체 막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걔를 궤도까지 올려주는데 이 밑에 추진체는 역할을 하면은 그러면 이제, 이제 떨어져 나가고, 그리고 나서 얘를 위로 이제 특정 궤도에 이제 딱 띄우는 거예요. 공간은 이 추진체인 것 같아요. 본체가 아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호우주의보라는 브랜드도 살아남으려면 커피 맛으로 결국 승부 봐서 커피가 정말 맛있고 그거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서 사람들한테 인지가 돼야 되는데, 근데 아무리 좋은 위성 설비를 갖추고 완벽하게 막 인공지능으로 뭐 잘 만들어놔도 얘를 하늘에 띄우지 못하면 쓸모가 없는 거예요. 특정한 궤도까지는 띄워야 되는 거예요. 그 띄우는 그 추진력을 저희는 이제 공간으로서 그런 컨셉으로서 잡는 거죠. 여기서 지금 비가 내리는 퍼포먼스라든가 이 공간의 무드라든가 이 공간의 뭐 웅장함이라든가 이런 영상이라든가 이 모든 것들은 다 본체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
그래서 아까 세연님 말씀하신 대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딱 오셨던 분들이 이제 왔는데, 아, 커피에 대해서도 어, 완성도가 있고 정말 어, 제대로 진심으로 만드는 곳이구나 라고 해서 스페셜티 저희 원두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원두도 사가시고 이러시는 분들 보면 되게 뿌듯하죠. 어그로를 끌 때 끌더라도 어그로로 끝나는 것인가 아니면 그게 지속적 관심이 될 수 있는가는 본인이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여기는 완벽한 감성 카페처럼 보일 수 있었는데 의자도 다 편하더라고요.
반드시 저희는 두 번 오실 고객을 만드는 게 목표라서 인스타에 핫한 공간들 했었을 때 저는 그거를 너무 싫어해요. 저 의자 불편한 카페 절대 안 가거든요. 카페라는 게 물론 커피 맛도 중요하고 음료 맛도 중요하지만은 앉아서 머무는 동안에 친구들과 담소 나누고 그 시간을 보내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 시간을 이렇게 불편한 의자에서 제가 보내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힙한 카페일수록 아무데나 어떻게든 대충 앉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게 힙하다고 생각했던 시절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 공간에 다 두 번 갈까? 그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컨셉 힙하게 해가지고 만들어놔도 결국은 올 분들 다 오고 나면 길어야 이 년, 삼 년 지나면은 사람들이 또 오진 않지 않겠냐. 그러니까는 유행이 금방 바뀌니까는 아, 수명도 엄청 짧다라고 얘기하는데, 가령 뭐 저희 만든 지 좀 오래된 매장 중에 뭐 청수당 같은 경우는 지금 사 년 차인데 지난달에 매출이 역대 최대 매출이에요.
아,
그러니까 사 년 내내 잘 되는데, 어떤 카페가 사 년 동안 만약에 계속 되려면 새로운 고객만으로는 절대 유입이 될 수가 없고, 지금 오시는 분들 이제 이야기 들어보면은 한국 분들은 거의 대부분 재방문 고객이에요. 네, 이게 동네 상권은 아니기 때문에 뭐 내가 매주 가진 못해도 어, 오랜만에 익선동에 일 년 만에 왔어.
아,
커피 어디서 마실까? 아, 뭐 익선동 왔으면 청수당 가야지 라고 생각하고 또 와주시는 분들이 분명히 꽤 있으셔야지, 그래야지 그 가게가 사 년, 오 년, 십 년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그 제가 여기서 청수당 대표님 치니까 나와가지고 봤는데 오, 나 여기 가봤는데? 라고 아는 거예요. 그 많은 카페들 중에서. 근데 많은 카페들이 내가 갔던 데여도 살짝 지나가면은 갔던 데인지 아닌지 헷갈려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뇌리에 박히는 기억이 있었다. 그거 플러스 거의 디저트라든가 이런 게 되게 조화롭잖아요, 매장이랑.
네.
이런 것들이 되게 큰 게 되지 않았나.
맞아요. 기억에 남는 뭔가 하나의 포인트, 그거를 이제 저는 책에서는 이제 원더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를 만들어주지 않으면 작품의 제목이 없는 것 같은 느낌?
네.
그러면은 보통 기억에 딱 하나로 꽂혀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시간이 지나면 흐릿해지는 기억 안에서 선명하게 남는 무언가 하나로는 적어도 그 브랜딩이 인지가 돼야 되는데, 근데 그게 굳이 시각적인 것일 필요가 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인간만큼 시각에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동물이 없어요.
네. 아.
거의 구십 퍼센트가 시각에 의존하고 그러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고객들이 그 공간에서 머무는 동안에 시각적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쓰시는 것도 그래서 이제 이유가.
그럼 이거는 다른 건데 그 오프라인 매장의 경쟁사를 전혀 다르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약간 그거가 저는 구독자분들이 좀 많이 아셨으면 좋겠던 포인트였거든요.
그 무언가를 두고 쟁탈전을 벌이는데, 그 두고 쟁탈전을 벌이는 게 단순히 커피가 아니라 고객의 시간이다. 시간은 한정된 자원이고 그 시간을 어떻게 하면 가치 있게 쓸지를 각자 개인마다 판단을 내리는데, 근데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그건 거죠. 내 경쟁 상대를 내 옆에 있는 카페로 이거를 규정을 지을 것인가, 그게 아니라 방구석에 앉아서 그냥 계속 하루 종일 인스타만 보던 사람들이 어, 짐을 챙겨가지고 야 여기 가자 하고서는 나오게 만드는, 픽업하게 만드는 그 정도의 경쟁력을 매장이 갖추면 그러면은 천하에 무서울 게 없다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음. 그럼 약간 이건 오피스 상권이랑 좀 별개의 타겟이겠네요.
그쵸. 예, 약속상권이랑 거주상권이라고 했었을 때, 약속상권이란 그냥 딱 직관적으로 이해가는 그대로예요.
네.
우리가 지인들과 오랜만에 약속을 잡을 때 어디 가보자 할 때 가는 곳, 마치 관광지와 같이 특별한 뭔가 이벤트가 있을 때 가는 곳이 약속상권이고, 그리고 생활상권은 내가 생활 주변에서 그냥 가볍게 항상 들리는 매장들, 내 거주지 근처에 있거나 아니면 직장의 근처에 있어서 그냥 점심 식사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니면 내가 간단하게 그냥 친구들 만난다 그래도 뭔가 일부러 약속 잡고 만나는 게 아니고 그냥 동네 주민 친구 만나가지고 이야기하러 잠깐 어디 가는 곳, 이런 곳이 이제 생활상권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럼 내 상권이 약속상권인지 생활상권인지 특히 서울에 있는 분들은 약간 헷갈릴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똑같은 아이템도 그래서 너무 여기에는 좋은 아이템이었는데 B에 가면은 정말 안 좋은 아이템일 수도 있고, 그리고 너무 B에서는 좋은 아이템이 반대로 A에서는 되게 안 좋은 아이템일 수도 있고, 가령 내가 생활상권에 프렌치토스트 전문점을 만든다.
음. 음.
정말 한 가지 메뉴만 팔라고 백종원 선생님이 그랬어. 그러니까 나는 정말로 프렌치토스트의 달인이 되어서 그것만 전문점을 만들었는데 그게 아파트 상가에 있는 생활상권이야.
<laughs>
그러면은 저희가 프렌치토스트를 먹으러 일 년에 뭐 한 오십 번쯤 가는 거 아니잖아요. 네. <laughs> 정말 이렇게 가끔씩 한 번씩 먹는 메뉴잖아요. 메뉴의 접근성이 되게 떨어지는 메뉴이기 때문에 되게 넓은 배후의 인구들을 가지고 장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너무 평범한 그냥 김밥집을 한다. 그거를 연남동 hot place다 한다. 그러면은 정말 특별한 김밥이 아니고서는 웬만한 김밥집으로는, 왜냐면 동네에서도 먹을 수 있는 건데 굳이 연남동까지 와서 먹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럼 내가 특정한 지역을 가는 그 빈도수랑 내가 먹는 거나 이게 소비하는 제품의 빈도수를 좀 몇 번씩 데이터를 해보면은
그것도 이제 방법이고, 그것보다 더 쉬운 방법이 내 가게에 오는 손님이 착장을 보면 돼요.
아,
슬리퍼 끌고선 질질 오는 손님들이 대부분인지 아니면은 한껏 차려입은 손님들이 오는 게 대부분인지를 보시면은 바로 알 수 있어요.
아,
아, 커플들이 되게 아름답게 차려입고서는 이렇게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그러면 아, 내 상권이 약속 상권이구나. 아니고 <laughs> 손님들이 다 일단 슬리퍼 하나 이렇게 끌고 이렇게 어, 양말 안 신고서 오신다. 그러면은 아, 생활 상권이구나. 이렇게 해서 구분하실 수 있다.
뭐 가게를 안 차려도 옆에 가게들을 보면 좀 알 수 있겠네요.
맞아요. 네, 내가 가게 차릴 곳에 손님들의 주변 구성을 보면 생활상권에 약속을 잡으러 잘 안 가세요. 그러니까 두 가지는 완전히 다른 상권적인 구분이 있고, 생활상권에서는 빈도수가 높은 메뉴를 해야 되고, 네, 접근성이 높은 메뉴를 해야 되고, 그리고 약속상권에서는 빈도수가 떨어지더라도 특별한 메뉴를 해야 되고, 그래서 아이템을 잡으실 때도 생활상권이라면은 사실 메뉴를 다양하게 하는 것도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커피도 내가 스페셜티 정말 해가지고 한 잔에 내 영혼을 원기옥처럼 담아서 커피 한 잔에 원가를 이천 원으로 잡고 대신에 싸게 오천 원에 드려야지. 그래도 오천 원이란 가격에 부담돼서 안 오실 수 있어요. 왜냐면 매일 사 먹긴 부담스럽잖아요. 거기보단 차라리 내가 좀 더 원두의 퀄리티를 타협을 하더라도 매일 사 먹으실 수 있게 삼천 원 정도로 메뉴를 만드시는 게 더 합리적인 선택일 수도 있죠.
저 사실 이 책이 되게 어려웠던 게 키워드가 저렇게 생각 안 나는데 구체적인 것과 좀 구상적인 것?
추상과 구상, 이게 미술 용어인데, 이제 추상화는 자신의 생각하는 무언가 관념을 그리는 거기 때문에 대상이 없어요. 그러니까 애시당초에 따라 그릴 수 있는 무언가도 없는 건데, 그런데 구상화는 가장 대표적인 게 초상화. 제가 세연님을 그린다면 세연님 원본이 있잖아요. 실제 대상이 있고, 그러면은 누가 초상화를 잘 그렸는지를 구분하기도 아무래도 쉽겠죠. 어떻게 보면 사진이 가장 그럼 뛰어난 승자가 될 수도 있는 거겠지만, 그래서 매장을 만들 때 제가 아마도 그 얘기를 굳이 꺼낸 이유가 일반 독자분들이 접하기에는 약간 좀 복잡한 개념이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구상이 좋다 추상이 좋다가 아니라 추상이 됐든 구상이 됐든 한 가지를 잡았으면 그거의 극단으로 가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령 온천집이라는 저희 매장이 있잖아요.
아,
온천집 있기 전에 온천이 컨셉인 매장이 없었을까요?
아니, 있었어.
되게 많았어요. 근데 그 매장들이 대부분 온천이 컨셉인데도 그냥 온천에 있는 되게 일부분만 차용해서 그 온천장 표시를 로고로 만들어진 매장들도 되게 많이 있고, 온천 계란을 판다, 온천에 있는 뭐 일부의 소품만 들고 온다, 약간 이런 방식으로 온천을 뭔가 컨셉을 가져오다 만 거죠. 근데 저희는 온천이 컨셉인 매장을 만들어야지라고 생각했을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온천 만들어, 진짜로 만들어, 정말 디테일하게.
아,
그래서 저희 그 노천탕을 만드는 이제 경계석들이 있잖아요. 그 돌은 되게 그 어이없었는데, 배송이 왔는데 배송료가 오십만 원이었었고 오 톤짜리 트럭이 갖고 왔으니까, 근데 돌값이 이만 칠천 원인가 그랬어요. <laughs> 그게 특별한 돌이 아니라 그냥 그건 거예요. 공사장에서 이렇게 파쇄석 해가지고서는 그 담장석으로 쓰는 것들이어서 보통 최소 몇십 톤으로 구매해가는 돌인데, 조경 담당들이 그 석산 가가지고 돌 사러 왔다고 해서 얼마나 살겠는데 열일곱 개요? 그러니까는 <laughs> 열일곱 개? 그렇게 한 개당 얼마냐고. 그러니까 어, 무게당 계산하니까는 개당 육천 원? 막 이런 거예요, 돌이. 그래서 아우 알아서 골라가 그랬는데 하루를 꼬박 해가지고 돌을 골랐어요. 가장 적합한 돌을. 그래가지고 석산 다 위에 기어 올라가가지고서 그래서 이 돌이야, 그래서 이 돌이야 해가지고선 그래서 그걸 하나하나 이렇게 조각을 맞춰가지고 지금의 그 온천 모양을 만들었고, 그래서 실물 크기의 노천 온천을 만들어서 그 온천을 바라보면서 식사를 한다. 그래서 온천을 컨셉으로 하겠다라는 게 기발했던 아이디어가 아니라 그 아이디어는 그전에도 너무나 많이 있었다. 근데 그거를 실제 온천을 정말 디테일하게, 왜냐면 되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저거 목욕해도 되는 데냐고.
저도 궁금했어요.
네네. 안 됩니다. <laughs> 어, 실제로 온천으로 저걸 만들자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었었죠. 그게 사실은 그 성공의 실패를 가른 어떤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어느 공간을 만든다 그랬을 때 특히 구상적인 부분으로 내가 실제적인 무언가가 존재하는 컨셉을 만약에 가져온다 그랬을 때 그거를 하이퍼 리얼리즘이라 그러거든요. 사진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 세연님을 똑같이 그리는 방법이 차라리 낫다. 둘 중에 하나 중에 하나를 선택했으면 하나를 끝까지 가져가라. 어설프게 닮았는데 내 개성도 넣고 이렇고 저렇고 하다 보면은 이도저도 아닌 결과물이 나올 때가 많아서, 그래서 이거는 근데 케바케 사바사거든요, 정말로. 그래서 제가 무조건 이게 좋다 이게 좋다라고 얘기는 드릴 수는 없는 거고, 하시고자 하는 컨셉과 방향성 그리고 본인이 잘하는 부분에 따라서 전부 다 다른 것 같아요.
근데 대표님 매장 중에 추상적으로 하신 매장이 있으세요?
이거 호우주의보 같은 경우도 기상예보센터 같이 이제 공간을 만들었던 거에서는 사실은 진짜 기상예보센터를 그대로 만든 거가 아니고 비에 대한 어떤 물성과 이 느낌은 가져가지만, 그래서 실제 비가 내리는 건 되게 구상적인 요소지만은, 그런데 이 공간이 안에서 느껴지는 것들은 되게 몽환적이고 추상적인 분위기로 가져갔죠. 왜냐면 정말 기상예보센터 같은 곳에서 커피를 마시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비와 관련된 이 차분하고 캄한 분위기, 그리고 먹구름의 느낌을 이 검은색 이 목재로 전부 다 나타냈고, 그런데 기상예보센터면은 벽면도 다 스틸로 돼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를 이제 목재로 한 것도 다 구상적으로 따뜻한 느낌을 안에서 받았으면 좋겠어서 가구는 전부 다 패브릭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뭔가를 다 잡았죠.
대표님 꿈이 어떻게 되세요?
당연히 그거죠. 회사 아이피오죠. 어, 저 그 얘기 되게 많이 들어요. 방송 출연 회사 홍보하려고 나왔냐? 막 이런 댓글들이 있더라고요. 당연하지. <laughs> 당연하지. 아, 회사 홍보하려고 나왔지, 방송에. 제가 연예인이 꿈이 아닌데, 저 게다가 아이엔티피, 네, <laughs> 기본, 기본적으로 사람이랑 별로 안 친하고 내향적인 인간인데 방송에 왜 출연하겠어요. 네, 그러니까 연예인이 되고 싶은 꿈이 있는 게 아니고, 당연히 저희 회사가 하는 이 일이 홍보가 되기를 바라해서 어, 방송에 출연하는 건 사실이다. 그런데 적어도 저희 회사가 하는 일이 한국 사회를 변화시키고 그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시키는데 조금이라도 일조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저희 회사가 지금까지 존속했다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신념을 가지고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회사가 하는 일을 홍보하는 것에 대해서 부끄러움은 없어요.